흥보네 어찌 좋던지. 여보 마누라. 마누라는 나한테 시집온 이후로 비단옷을 한 번도 못 입어봤으니 아 이렇게 비단이 많이 나온 김에 뭔 색이 좋은가 한번 골라보소. 여보 영감, 나는 항시 송화색 사모장 저고리가 제일 좋습니다. 영감은 뭔 색이 좋습디요? 나는 그 검짠 흑공단이 좋대. 그럼 영감부터 한번 꾸며볼라요? 흥보가 흑공단으로 한번 꾸며보는디? 흑공단 망건, 흑공단 흑근, 흑공단 저고리, 흑공단 두루막, 흑공단 바지, 흑공단 행전, 흑공단 벗선, 흑공단 단님, 흑공단으로 수건을 들고 어떤가 날 보소. 흥보 마누라도 꾸민다. 송화색 댕기, 송화색 저고리, 송화색 허리띠, 송화색 조마, 송화색 간의, 송화색 고쟁이, 송화색 수속것, 송화색 버선, 송화색으로 수건을 들고 어떤가 날 보소.